예, 안녕하십니까. 석초입니다. 11월 25일 또 석초가 여러분 등재하려고 난 갖고 왔습니다. 천천히 잘 보십시오. 또 구매를 하십시오. <clears throat> 자, 1번에는 단엽성 극황중투, 아주 잘생긴 단엽성 극황중투입니다. 이 봐보세요. 면도 아주 잘생겼습니다. 색감도 죽이고 아주 잘생긴 단엽성 극황중투에 신화도 멋지게 올라오고 있네. 자, 1번에는, 2번에는 저는 정일품. 작년 한쪽에서 양방을 받아서 세력이 약해서 그렇지 색감이 잘 나온 정일품입니다. 세 번째는 멋진 건강예 건강. 봐보세요. 면도 잘생겼다. 이거 완전 막 완전 한편이 막 면도 완전 죽입니다. 색감도 원래 죽입니다. 건강예. 3번에는 저는 홍대왕. 홍화의 대류이지요. 홍대왕. 예배도 되고 꽃도 되는 홍대왕입니다. 다음에는 만년청이에요. 만년청. 만년청 복년입니다. 이런 건 또 난과 똑같이 키우면 됩니다. 똑같이 키우면 잘 큽니다. 만년청. 다음에는 1월화예요. 1월화 자기 좋습니다. 엄마처 그렇지. 신화는 멋지게 올라왔네요. 정자입시오. 다음에는 모명중투 4촉짜리입니다. 그래도 명칭이 4촉. 자, 다음에는 사몽예, 사모. 사모도 홍대왕과 비슷한 홍화지요. 변도 잘생겼고 색감도 죽이고 사몽도 원래 그렇습니다. 꽃도 되고 예배도 되네. 다음에는 멋진 제왕예. <laughs> 제왕. 아, 작은 작수입니다. 그래 판단하십시오. 가격이 또 저렴이 했으니까. 다음에는 오늘 한 해의 대세인 송정입니다. 송정. 자, 보시고 선택하십시오. 그러면 잠시만요. 뿌리와 난초 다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그러면 1번부터 10번까지 송정까지 1번 단엽성 극황중투부터 송정까지 이렇게 또 난초 뿌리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천천히 잘 보시고 석초 뒤로 따라오십시오. 보고 마음에 드신 난초가 있다면 또 전화 주시면 됩니다. 1번에는 단엽성 극황중투 아주 멋진 중투 하나 들고 왔습니다. 완전 극강 변도 좋고 아주 잘생긴 단엽성 극황중투입니다. 뿌리는 이렇게 건강합니다. 두 척의 요 신화까지, 신화는 거의 못되게 생겼죠. 자, 그래 생기고 올라오고 있습니다. 단엽성 극황중투. 아, 변도 아주 잘생겼습니다. 6cm 나오고 넓이는 0.7. 가격은 좀 비쌉니다. 아주 멋진 단엽성 극황중투에 색감 보세요. 지금 한 개나 남을 때 뭐. 뿌리도 건강하고, 가격은 65만원 책정했습니다. 65만원. 이런 거 종자하십시오. 좀 값이 좀 나가서 그렇지. 아, 두 번째 난초는 정일품네, 정일품. 이게 상장이 아닙니다. 한축 양방 이름을 받아서 이래 세력이 또 떨어졌어. 그치? 정일품입니다. 자, 뿌리는 짧지만 단한 이상이지만 건강합니다. 뿌리는 건강한 신한 뿌리도 잘 내리고 있고 건강한 정일품. 세 촉짜리입니다. 명색이 12cm 나오고 짧은 거는 신화는 6cm, 넓이는 0.8, 가격은 55,000원 책정했습니다. 종자입시오. 55,000원 종자입시오. 종자라고 갖고 왔습니다. 다음에는 건강예. 건강도 아주 또 변도 잘생긴 건강 하나 들고 왔습니다. 봐보세요. 아, 건강 이것도 뭐 원래 단염 성깔이 봐보세요. 아, 색감도 죽이고 요 신화는 이렇게 잘 받아 놨습니다. 건강 뿌리는 이렇게 건강합니다. 자, 변도 아주 좋지요. 건강은 원래 변이 좋습니다. 건강 두 쪽짜리 14cm 나오고 넓이는 1cm까지 나옵니다. 1cm. 넙더리하게 잘 키워놨습니다. 제가 건강 종자십시오. 가격은 17만원 책정했습니다. 17만원. 17만원요. 다음에는 홍대왕 홍화에, 홍화치고는 또 아주 대루입니다. 대루 홍화에. 색감도 잘 나오고 이거는 예배도 되고 꽃도 되고 신화까지. 뿌리는 세 가닥에 요 한 개 더, 네 가닥. 자, 건강합니다. 건강하고. 자, 종자하시라고 제가 또 한 개 들고 왔죠. 홍대왕 13cm 나오고 넓이는 0.8, 가격은 18만원. 저렴이 18. 홍대왕도 제법 비쌉니다. 종자하십시오. 뿌리는 건강합니다. 자, 홍대왕 이렇게 해서 18만원 책정했습니다. 다음에는 아실랑은 모르겠는데 오모리 이렇게 해갖고 만년천이에요. 만년천. 이것도 만년천 복류입니다. 두 축짜리. 뿌리는 이렇게 건강하게 잘 내리고 있습니다. 이 난석하고 같이 쓰면 됩니다. 똑같이. 그렇게 해놓으면 잘 큽니다. 두 축짜리 오모리 이렇게 해갖고 만년청입니다. 만년청 두 축짜리. 뭐 키 넓이 이런 거 말이 필요 없고 가격은 55,000원 책정했습니다. 이 또 난의 한 종류지요. 또 난실에 또 하나 또 이랬다 키워보세요. 또 멋있습니다. 난실에 가면 거의 다 하나 번씩 갖고 계시는 것 같던데 보니까네. 만년청 55,000원, 저렴이 55,000원 책정했습니다. 다음에는 맹맹품 도화소시 일어나요. 아주 강건하고 참 잘생겼지요. 제가 키운 난초입니다. 뿌리는 뭐 약간 탄한 현상이 있었지만 건강합니다. 난초 자체가 건강한 서반무늬를 맞자 이런 또 무가 올라오니. 자, 두 촉짜리 이러라 15cm 나오고 넓이는 1.2까지 나옵니다. 1.2. 더리합니다 이거. 아, 이 서반성이 많이 비치네. 이 원래 서반성이 많이 비친다 했지요. 이러라. 자, 가격은 14만원 책정했습니다. 14만원요. 아주 튼튼합니다. 자기 좋죠. 완전히 뭐, 요거는, 신화초는 완전히 상자입니다. 작은 기 모촉입니다. 모촉. 자, 종자입시오. 자, 이러라. 14만원 책정이죠. 14만원. 다음에는 무명중도 하나 들어갔습니다. 무명중도. 또 우리 또 구독자를 위하여 또 저렴이 팔 수 있도록 또 하나 들고 왔습니다. 자, 뿌리는 건강하고요. 뿌리는 건강합니다. 색감이 약간 뒤져서 그렇지 중도입니다. 명색이. 산에가 이런 거 캘라 해봐라. <laughs> 네 촉짜리 20cm 나오고 넓이는 0.8까지 나오고 가격은 85,000원이에요. 네 촉이 85,000원. <laughs> 산에 종일 딴데 말이야. 85,000원 하나 캐는 거. 아, 이거 종자입쇼. 뿌리도 건강하고 무명중투. 가격은 85,000원 책정했습니다. 이 종자입쇼 색감이 거의 도르는 건네. 자, 종자시라고 하나 들고 왔습니다. 다음에는 사몽이에요, 사몽. 제가 많이 팔던 사몽입니다. 오늘은 한 촉. 이제 분촉하다 보니 이렇게 떨어져 나와갖고 이제 한 촉 갖고 왔습니다. 작은 또 괜찮습니다. 16cm 나오고 넓이는 0.9까지는 색감이 좋지. 이거는 뭐 예배도 되고 꽃도 되고 사몽 뭐 홍대왕 마찬가지입니다. 16cm 0.9 가격은 55,000원 적혀있습니다. 뿌리도 건강합니다. 55,000원 종자입쇼. 가보세요. 색감 좋지요. 55,000원 종자입쇼. 작 괜찮습니다. 저런 거가 종자입쇼. 다음에 난초는 아주 우람한 제왕 하나 들고 왔습니다. 제왕 3반호 제왕예. <laughs> 아주 작도 적습니다. 짜면합니다. 그래도 호문이 자 그랬죠. 호문이 들어있습니다. 이거 호문 제왕입니다. 제왕. 맹색이 자기 적지만큼 제왕입니다. 뿌리는 내가 다 이렇게 하나씩 쪼매난 것도 뿌리 다 하나 더 내리고 있니? 무늬 잘 들어있죠? 봐보세요. 종자씨라고 들고 왔습니다. 자, 우리 또 구독자의 저렴이 또 팔라고 한 9cm 나오고 0.7. 가격은 25,000원 책정했습니다. 25,000원. 이런 것도 많이 찾는 분도 있대. 제왕도 키워놓으면 제법 비쌉니다. 요즘은 무늬 잘 호 쭉쭉 끄면 막 쪽당 막 10만원 이상 달라대. 자, 종자입쇼 제왕 25,000원요. 다음에 난초는 송정이 송정. 색감이 좋은 송정 하나 들어갔습니다. 송정. 봐보세요. 아, 약간 세입이라서 그렇지 송정입니다. 종자라고 들어갔습니다. 송정. 두 척짜리 17에서 8cm, 신화는 8cm 정도 나오네. 넓이는 0.8. 가격은 17만원 책정했습니다. 17만원. 괜찮습니다. 이거 뿌리도 건강합니다. 단지 좀 짧습니다. 그렇죠. 사실로 매나왔습니다. 그대로 가서 심으면 돼. 자, 건강합니다. 뿌리도 건강합니다. 짧지만. 자, 가격은 17만원 했습니다. 올해 대세죠. 송정. 이거는 한참 봄에도 이런 것도 없었습니다. 20몇만 주도 못 구했는데. 지금 하나씩 피네요. 가격은 17만원 책정했습니다. 종자입쇼. 송정 없는 분 다 갖고 계시지만 그래도 종자입쇼 저런 거 가격도 저렴하잖아요. 이렇게 해서 오늘 또 여러분 1번부터 10번까지 멋진 딴 없이 극강중수입니다. 진짜 이런 거는 키워놓으면 멋진 난초인데. 자, 이렇게 해서 1번부터 10번까지 하나하나 설명해 드렸습니다. 예, 1번부터 10번까지 난초 뿌리 설명 다 해드렸습니다. 또 지금까지 보시고 마음에 드신 난초가 있다면 전화 문자 주시면 됩니다. 천천히 따라오십시오. 만년청에. 아, 만년 이 자체도 보기 좋습니다. 이거 뭐 대충 만들어 보이소. 진짜 작품성 있는 겁니다. 이것도 하나의 난 종류죠. 난 종류. 송정, 멋진 제왕, <laughs> 사몽, 무명중투, 작존 1월아에 신화는 올해는 멋지게 받았습니다. 다 멋진 오늘 하이라이트 봐보세요. 진짜 멋집니다. 이거는 진짜 종자입시오. 이거는 내가 봐도 멋진 난초입니다. 이거는 색감 죽이고 변도 죽이고 막 진짜 멋진 난초입니다. 봐보세요. 멋지지야. 한 바퀴 살살 떠드리겠습니다. 자, 봐보세요. 천천히 한번 봐보세요. 자, 좋은 거는 좋다 해야지 뭐 어쩌겠는데. 색감도 죽이고, 아, 신화도 잘 올라오고, 색감 죽이고, 변도 좋고, 봐도 너무 보면 보기 좋습니다. 아, 색감도 죽이고.
동자십시오. 가격 좀 합니다. 이렇게 해서 1번부터 10번까지 난초 설명 다 해드렸습니다. 자, 11월 한 달 또 얼마 남았습니다. 오늘은 11월 25일이죠. 얼마 남았, 다음 달 되면 또 한 달, 한 해도 다 지나가겠네요. 잘, 좀 마무리 잘 하십시오. 자, 난초도 또 마음에 드신 난초가 있다면 전화, 문자 주십시오. 아, 만년초. <laughs> 한 다섯 만들어 보시죠. 진짜 보기 좋습니다. 이렇게 해서 여러분 설명 다 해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 석초입니다. 감사합니다.